교회가 정부의 방역 정책에 잘 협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개신교인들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가 그렇다고 응답을 했지만 비개신교인들은 사십삼 점 구 퍼센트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응답함으로써 그 인식 격차가 굉장히 크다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두 번째는 기-, 비-, 교회가 비대면 예배로 전환한 것, 아까도 보셨겠지만 예, 코로나십구 확산 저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데에서는 모두가 다 아, 높은 비율로 동의하고 있다는 점이 확인이 됐고요. 하지만 사회가 요구하는 목소리를 교회가 제일 잘 이해하고 있는가라는 항목에서는 이 목회자와 개신교 그룹과 또 비개신교인 사이의 인식 간극이 굉장히 큰 것으로, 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인식조사를 보면 팔 일오 광화문 집회에 대한 기존의 보편적 인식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 삼 차 확산의 주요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을, 어, 하고 있고 그것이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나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은 논란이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팔 일오 광화문 집회와 코로나십구 확산의 상관성에 대해서는 사실 의사그룹 내에 이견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언론을 통해서도 제기가 됐지만 고려대 의대 엄창, 엄창섭 교수나 김우주 교수, 고려대 감염내과 교수 등의 견해, 견해는 이 팔 일오 집회와 이 팬데믹 확산과의 상관성이 이제 불분명하고 때로는 없다라고 이제 발표가 또 나와서, 어, 이 부분은, 어, 논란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앞으로 면밀하게 좀 조사가, 어, 이루어져야 할 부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 그 당시에 그 교회 이 팔 일오 집회의 감염 위험성에 대해서는 여러 부분 제기가 됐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에서 팔 일오 집회 개최는 정당성을 확보하기는 어렵죠. 어, 우리가 이런 점을 구분을 하면서도 그 인과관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이, 어, 이번 조사를 통해서도, 어, 드러났습니다. 어, 일곱 번째로 코로나십구 사태는 국가와 종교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제기하고 있고요. 특별히 종교의 자유는 어디까지인가라는 새로운 논쟁을 보여주고 있는데 헌법적 가치의 충돌인 것이죠. 그 국가가 종교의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질문에 대해서 응답한 개신교인 그룹 내에서 육십 세 이상에서는 오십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지지를 했고요. 종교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는 항목에서는 삼십 대, 개신교인 내에서 삼십 대에서는 육십이 점 삼 퍼센트가 그렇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교-, 국가와 종교의 관계성에 대한 세대 간 이해 차이가 교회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 점에서, 어, 우리가 국가와 교회 간의 관계를 모색함에 있어서 교회 안 소통의 과제가 제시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재난 상황에서 교회와 사회 공동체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이 무엇인가도 이번 인식조사를 통해서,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로 코로나십구와 교회 던진 가장 중요한 인식 관점은 교회의 대사회적 공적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이 드러났고요. 교회의 공익성과 교회의 윤리성이 같은 범주에서 해석된다는 점도, 어, 이 지표를 자세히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사회적 재난 발생 시 교회 공동체의 최우선 역할이 분명해지는데요. 어, 코로나십구 사태 때 한국교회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뭐, 어, 대구 지역에 마스크를 보내기도 하고 어려운 분들을 돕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사태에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전파자가 나오지 않는 인식을 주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그것이, 어, 공공성과 윤리적인 교회로 보여지는 일이고, 교회가 사회적 일원으로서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실천성, 실천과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대사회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코로나, 어, 사태 이후의 교회 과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는 교회계 지도자들의 대정부 혹은 대사회적 의사표현이 때론 정치적이고 집단 이기주의적 혹은 이념적인 행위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인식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교회의 탈이념화 과제도, 어, 제시가 제기가 되고, 이를 위해서, 어, 앞으로는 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발생 시에 적절한 행정조치 및 대응을 위한 정부 교회 간 협의체 구성이 반드시 필요하고, 정부, 교계, 평신도 전문가들, 감염내과 의료인들이 참여하는 그런 종합 네트워크 구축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이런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건설적으로 응답함으로써 신뢰가 회복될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공동체를 치유하고 회복해야 될 과제가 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던 인식조사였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